어?
<laughs>
<laughs> 어, 뭐야?
아이씨, 또 잠깐만. <laughs> 잠들었어. <laughs>
<laughs> 아.
아니 씨, 아!
어, 어.
아니 왜, 왜 어때서?
<laughs> 무슨 각도야 저건. 안 나와 저게.
어. 아, 아니.
넘어졌어.
아.
어.
아니.
<laughs> 메테오인데 메테오가 아니야.
아니.
어. 어.
아, 또 넘어졌어.
<laughs>
아, 진짜 말도 안 돼. 아, 어떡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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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살 수가 없어. 아, 아, 잠깐만, 또 이상한 거 나올 뻔했어. 아이씨.
망토.
아, 야.
<laughs> 망토 먹혔어.
아니, 아니.
<laughs> 뭐, 뭐가 걸린, 뭐가 걸려서 저렇게 될 수 있는 거지?
또 다니잖아.
<laughs> 안, 반사도 안 돼. <laughs>
아니, 자꾸 빙글빙글 돌아. 아니, 아니, 망토 자꾸 걸려갖고 앞으로 안 가죠.
아.
아이씨. 야!
어, 어큰 플라워?
어, 잠깐만. 안 된다. 안 된다. 아니, 씨. 야. 아.
<laughs>
아.
어떡할래?
아.
넌 피할 수 없어. 이걸 한 대도 안 맞는다는 건 불가능해. 일단은. <laughs>
<laughs> 아, 말도 안 돼, 진짜.